안녕하세요, 전과장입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고 있는 이 차량은 며칠 전에 구매 대행을 진행하게 되었던 올뉴투싼 차량입니다. 이번에 구매 대행을 희망하신 분께 연락을 받게 되었는데 소형 SUV인 투싼 차량이었었고, 희망하신 내용에 적합한 차량을 전국으로 찾아보다가 이번 차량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구매 대행을 진행한 차량의 내용은 이천십칠 년식에 현재 주행거리는 삼만 육천 킬로미터가 주행이 되었고요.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은 편이었습니다. 올뉴투싼 이 점 영 디젤의 스타일 스페셜 등급의 차량이었습니다. 차량이 판매가 된 가격은 천칠백삼십만 원에 판매가 되었고요. 신차 가격에서 사십이 퍼센트의 감가가 이루어져 있는 상태였습니다. 차량의 서류 내용을 보시면 용도 이력이 없는 소유주는 총 세 번이 변경이 되었고, 이 소유주 변경 세 번 중에서 두 번이 상사로 이전이 되면서 변경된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 외에 보험 실한 내역은 한 건도 없는 내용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요. 차량이 위치한 지역으로 이동해서 점검을 진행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우선 외판 상태에서 도색이 되어져 있는 곳이 있는지 체크를 해보게 되었는데, 현재 외판 상태에서 도색되어져 있는 곳은 전혀 없는 무도색인 차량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번 차량은 제가 예상했던 것과 달리 전반적인 실내외 상태가 훨씬 더 깨끗한 편에 속하는 차량이었습니다. SUV 차량 특성상 내외부 상태가 승용차에 비해서 더 상처들도 많이 남고 사용된 흔적들도 많이 남길 마련인데 생각보다 깨끗한 상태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요. 진단기를 연결해서 고장 코드가 있는지 체크를 해 보았는데 현재 고장 코드도 전혀 떠있지 않은 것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충분한 시운전도 해보았고, 시운전 시에 앞쪽에서 약간의 소음이 발생하는 것으로 확인은 되었는데 이 부분은 출고 작업을 진행하면서 나던 소음을 정비를 해 놓은 상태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부 상태까지 확인을 해보게 되었을 때 현재 하체 상태에서도 전반적인 하부의 상태가 깨끗했습니다. 엔진오일 팬 쪽에 약간의 기름때만 묻어있는 정도였는데 이 내용은 현재 수리를 하지 않아도 될 정도로 굉장히 미세한 정도였었기 때문에 충분히 더 운행을 하시고 차후에 수리를 하시는 것으로 권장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하부 상태까지도 깨끗한 상태였었고요. 점검한 내용들을 자세한 사진들을 준비해서 약 이백여 장이 넘는 내용들을 준비해서 보내드리고 설명을 드리게 되었는데 차량의 내용을 마음에 들어 해주셔서 구입을 결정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간단한 출고 작업들도 진행을 하게 되었는데 중고차 특성상 외부에서 사용이 되는 물건이기 때문에 전반적인 내외부 상태에 사용된 흔적이나 정비할 곳들이 있길 마련입니다. 그래서 어떠한 출고 작업들을 진행하게 되었냐면, 우선 썬팅에 상처들이 많이 나 있었기 때문에 썬팅의 재시공을 희망을 해주셔서 썬팅을 재시공을 하게 되었고요. 실내 시트를 모두 탈거를 하고 실내 클리닝을 하는 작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엔진오일은 교체 주기가 가늠이 되지 않기 때문에 엔진오일도 교체를 하게 되었고요. 시운전 시에 나던 잡소음도 출고 작업으로 정비를 해 놓은 상태였었고, 소음이 나는 이유는 연료 펌프 쪽에 파이프 브라켓 조절이 잘 안 되어져 있어서 이 내용도 조절을 해 놓으면서 소음도 잡아놓게 되었습니다. 현재 장착되어 있는 타이어의 마모 상태는 이 열 타이어는 약 삼십 퍼센트 정도의 마모 상태가 남아 있었고요. 일 열의 타이어는 현재 마모 상태가 마찬가지로 삼십 퍼센트 정도의 마모 상태가 남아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당장 교체가 필요하지 않고 좀 더 주행이 가능해 보였었기 때문에 차후에 더 마모가 되면 교체를 하시는 것으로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전반적인 내외부의 상태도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나쁘지 않은 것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차량의 트렁크를 열어보게 되면 소형 에스유브이인 투싼이지만 트렁크에 적재할 수 있는 여유 공간도 꽤나 여유가 있는 편입니다. 물건들을 승용에 비해서 쌓아서 올릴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면적은 좁더라도 활용도가 굉장히 좋은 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트렁크에서도 사용되었던 흔적들이 생각보다 많지 않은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보통 이런 SUV 차량들이 요즘 캠핑 용도로 많이 사용을 되다 보니까 트렁크에 찍혀 있거나 긁혀 있는 상처들이 많은 편인데 그러한 흔적들이 최소화로 되어 있는 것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신차를 구입할 때 지급되었던 품목들도 현재까지 그대로 보관 중인 상태였습니다. 차량의 실내 상태를 확인해 보게 되면 전반적인 실내 상태에서도 사용된 흔적들이 많지 않았습니다. 비흡연인 차량으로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가죽 시트의 상태들도 현재까지 영상에 보이는 것처럼 사용된 흔적들이 많지 않은 상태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확실히 주행거리가 적게 운행을 해서 그런지 전반적인 실내 상태는 예상치보다 훨씬 더 깨끗했던 내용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 열을 확인해 보게 되면 확실히 소형급이기 때문에 중형급인 싼타페에 비해서는 탑승할 수 있는 승차 여유 공간이 더 좁은 것은 맞지만 이 정도의 공간이면 충분히 성인들이 탑승을 하기에도 큰 부족함이 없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 시트에 사용된 흔적들도 많지 않은 내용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 양쪽으로 두 개의 카시트를 장착할 수 있는 아이소픽스 단자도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실내에 직접 탑승을 해보게 되면 제 기준에서 앞 시트까지의 거리가 이 정도의 여유 공간은 있기 때문에 탑승하는 데 있어서 크게 불편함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차량은 파노라마 선루프가 선택 옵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었습니다. 작동을 시켜보게 되면 현재까지 선루프도 정상 작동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요. 커튼 에어백도 장착이 되어 있고 실내 등도 정상 작동하고 있고 아직까지 신차 보호 필름을 떼지 않고 사용 중인 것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운전석의 문을 열어보게 되면 현재 운전석의 상태도 전반적인 시트의 상태가 굉장히 깨끗했습니다.
사용된 흔적이 많지 않은 차량이었고 이 가장자리 부분에만 약간의 주름만 져 있을 뿐 찢어지거나 긁혀 있거나 이러한 상처들은 보이지 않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실내에 탑승했을 때 이런 디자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올뉴투싼 차량입니다. 현재 차량의 주행거리는 삼만 칠천 킬로미터가 주행이 되었는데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은 차량이었었고요. 계기판 내에서도 여러가지 옵션들을 선택을 하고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계기판의 시인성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신차를 구입할 때 지급되었던 두 개의 스마트키도 현재까지 그대로 보관 중인 상태였었고요. 실내 클리닝 작업을 진행하면서 처음 점검했던 당시에 이런 곳곳에 쌓여있던 오염되어 있던 흔적들이 현재는 깨끗하게 작업이 완료가 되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핸들에서도 사용된 흔적이 많지 않았었고요. 블루투스나 크루즈 컨트롤도 기본 옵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팔 인치 순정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었는데 내비게이션 역시 터치까지 정상 작동하고 있었고요. 아무래도 연식이 오래 지나다 보면 이렇게 부분적으로 터치가 안 되는 경우들이 많은데 터치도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후진기어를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순정 내비게이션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옵션들을 선택을 하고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도 지원이 되고 있고요.
이 문화재들은.
물리 버튼들도 정상 작동하고 있었고요. 현재 에어컨을 작동시켜 놓은 상태인데 시원한 바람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쪽도 보시면 아직 보호 필름을 떼지 않고 사용 중인 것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 투 채널 블랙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었는데 터치까지 모두 정상 작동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에 구매 대행을 진행하게 되었던 올뉴 투싼의 구매 대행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은 차량이었었고요. 전반적인 실내의 상태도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깨끗했던 편으로 확인할 수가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차량의 판매가 된 가격은 천칠백삼십만 원에 판매가 되었습니다. 이제 희망하신 모든 출고 작업까지 마쳤기 때문에 차량을 계신 쪽으로 보내드리는 과정만 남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또 한 분의 소중한 인연을 만들 수 있었던 구매대행 과정이 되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